10차 다니엘 특별기도회가 오늘부터 이제 시작이 됩니다. 21일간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해서 21일 동안 다니엘 기도회를 하게 됩니다. 다니엘 특별기도회를 하게 된 일은 제가 우리 사랑교회 부임하고 어떤 거를 해야 될까, 근데 마땅히 할 것도 없고 내가 뭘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기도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다니엘이 하나님께 뜻을 물으며 환상의 뜻을 물으며 어떤 일을 우리에게 이 민족에게 하시려 하십니까? 답답함 가운데 기도하거든요. 근데 21일 만에 하나님의 응답이 왔어요. 기도를 시작하고 21일 만에 가브리엘 천사가 그 응답을 가지고 와서 다니엘에게 모든 환상과 또 하나님의 계획을 일러주게 됩니다. 그 응답 받은 거죠. 그래서 저뿐만 아니라 저희뿐만 아니라 여러 교회들이 21일 동안 세일의 기도회를 하는 교회들이 참 많습니다. 은혜의 수단으로 삼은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방법, 통로, 수단, 21일 기도회를, 작정 기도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실 일을 보여주시고 또 하나님의 선물을 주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주시고 이런 사모함을 가지고 다니엘 특별기도회를 1차를 이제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그때부터 제가 이렇게 보니까 성도가 많지 않아도 그때는 코로나 때여가지고 이런 온라인으로 얼마든지 사람들이 이렇게 참여하는 것이 좀 증명이 되었던 그런 시절이었잖아요. 그래서 나도 온라인으로 하면은 또 지인들이나 여러 사람들이 이 기도회에 같이 동참하면 그러면 동력이 될 수 있고 나에게도 큰 의지가 될 수 있고 우리 모두 참여하는 사람에게도 은혜가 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가지고 온라인으로 다니엘 특별기도회를 시작을 했던 것이죠. 근데 하다가 보니까 그 1차를 마치고 그 회마다, 그러니까 지금 10차까지 왔는데 그때그때마다 주시는 하나님의 역사와 그런 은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강력한 하나님의 어떤 이루시는 일도 보게 되고 또 무엇보다도 내가 하나님과 많이 가까워진다라고 하는 느낌을 아주 강력하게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니엘 기도회를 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는 일도 많고, 그리고 제가 여기서 말씀을 전하잖아요. 말씀을 전할 때에 또 강력하게 하나님께서 붙드시는 그런 경험도 많이 하게 되었어요.
내가 준비한 말씀도 아니고 설교도 아닌데 내 입으로 어떤 하나님이 이루시는 일들이 선포가 되기도 하고 그런 것들을 경험을 하고 하면서 야, 이 다니엘 특별기도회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목회의 동력으로 그리고 우리 교회의 큰 하나의 은혜의 수단으로 주신 것이다. 이렇게 깨닫게 되었죠. 보통은요, 이렇게 참여하는 사람의 수도 좀 적고 직접 현장에 와가지고 이렇게 참여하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야지 목사가 힘이 많이 나고 설교도 하고 말씀도 전하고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없으면은 동력이 많이 떨어져요. 내 안에서. 설교자가 설교를 그렇게 하기가 좀 쉽지가 않을 거예요. 근데 저는 그런 것이 없이 얼마든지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저에게 있고, 그리고 이렇게 누가 만약에 정말 이렇게 같이 참여해 주시는 분들, 이렇게 이 시간에 들어오셔가지고 하시는 분도 있지만은 대부분 오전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보시고 또 기도하시고 은혜 받았다라고 하는 간증을 전해주시고 이렇게 하시는데, 이렇게 계속할 수 있는 것은요, 그거는 하나님께서 자꾸 힘을 주시고 또 말씀을 주시고 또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주시고 하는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눈에 보이는 게 적잖아요. 그러면 사람들은 그 일을 계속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효과가 나와야 되고 또 막 동참하는 사람들도 좀 계속 많아져야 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눈에 크게 보이지 않고 그러면 사람들이 중간에 중단하겠죠, 대부분은. 그런데 계속하는 것은 뭐냐면, 계속할 수 있는 것은 이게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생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일은, 하나님이 시작하게 하신 일은요, 중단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또 그 생각이 나고 또 그 생각이 나고 또 그 할 수 있는 힘을 또 하나님이 주시고 또 해야 되겠다는 의지가 또 솟아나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요. 회의감에 빠지지 않고 슬럼프에 빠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제가 이제 분별하는 것 가운데 하나가, 이게 사람의 생각으로 일어난 건가? 내 안에서? 인간의 육체의 생각인가? 아니면 하나님이 주신 건가? 하나님이 하게 하시는 건가? 이런 것들을 구분하는 게 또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구분할 수 있는 중요한 것 가운데 하나는 뭐냐면, 이게 하나님이 주신 생각은요, 하나님이 하게 하시는 일은요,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은 이게 절대로 한 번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거거든요. 계속 그 생각이 또 들고, 또 그렇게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또 들고, 내 안 그런 반응을 봐요. 어떤 일이 내 안에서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있으면은 그걸 즉시할 때도 있겠지만은, 그러나 이렇게 좀 여건을 좀 보면서 기다려 보면은 이게 포기가 안 돼. 하나님 주시는 것은 포기가 안 되거든요. 또 주시고 또 그 생각을 또 주시고 또 그 마음을 주시고, 아무도 없어도 아무 환경도 되지 않아도 자꾸 그 마음을 하나님 주셔서 하게 하시고 하거든요. 이게 분별할 때 아주 중요한 포인트 가운데 하나다. 저에게는 포인트 가운데 하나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다니엘 특별기도회가 그래요. 또 은혜 주시고 또 하게 하시고, 이런 힘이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 하나님이 이끌어 오시면서 이 다니엘 특별기도회가 계속 쌓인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나의 의지와 나의 간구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기도가 계속 하나님께 쌓일 수 있도록 하는 아주 중요한 수단이 되는 거예요. 1년에 3번 하거든요. 4개월마다 이렇게 한 번씩 하는데 3개월 쉬고 한 번 하고 또 3개월 쉬고 한 번 하고 이렇게 하면은요, 우리가 믿음 생활에 있어서도 게을러지지 않아요. 이 시간에 참여하고 기도에 집중하고, 그리고 내가 올려드리는 기도가 단기적인 것이 아니라 정말 계속적으로 하는 장기적인 목표의 기도들이 계속 생기고요. 그러면서 따라가고요. 하나님이 이루시는 하나씩 하나씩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심을 보게 돼요. 하나님이 어느 날 갑자기 뚝딱하고 하지 않거든요. 대부분 사람들은 좀 마음이 될 때에 또 내게 막 은혜의 에너지가 있고 할 때에는 시작을 했다가 오래 가지 않고 그 기도를 중단해버리는 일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루시는 때가 점점 늦춰지고 이렇게 되는 일들이 있거든요. 우리 다니엘 특별기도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3개월마다 한 번씩 그걸 환기하게 되죠. 그리고 3개월마다 한 번씩 집중하게 되죠. 내가 계속 나의 기도가 build up 될 수 있도록, 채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충분히 기뻐하시는 뜻으로 역사하기까지 우리의 기도가 충분히 쌓이도록 이렇게 하는 또 중요한 수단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때때마다 역사가 있었고 때때마다 도우시는 일들이 있었고, 제가 제일 감사하는 거는 저 여기 부임해가지고 너무 이제 이렇게 환경 모든 게 <laughs> 어려우니까 그때 이제 기도를 저는 두 가지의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구나라고 깨달았거든요. 첫 번째는 우리 교회의 이 본당 부분 명의 이전하는 그런 부분, 그 부분에 대해서 이건 하나님이 이거 빨리 하게 하시기 위해서 나를 보냈나 보다. 성질 급하니까 뭐든 하겠지 라고 이제 저를 보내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 두 번째는 이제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과거에는 정말 여기서 은혜 받은 사람이 엄청 많고요. 또 여기서 세례 받은 사람들 많고요. 예수 믿은 사람들이 그토록 많고 선교하고 봉사하고 살아서 이렇게 역사하는 능력이 있었던 교회였는데 어떻게 하다 이렇게 됐을까? 마음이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다시 살아나게 회복시키시는 역사를 위해서 보내시지 않았을까? 두 가지를 이제 제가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붙들었어요. 이제 기도를 시작을 했죠. 작년에 11월에 8차 다니엘 특별기도회 이제 마치기 3일 전에 판결 나서 이제 본당 부분 명의 이전 첫 번째 그 본당 부분 명의 이전 하도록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셨죠. 정말 하나님의 방법으로. 사람들은 이 지역에 있는 목사님들은 다 그 사정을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교회 그 문제 다 해결됐습니다. 안 믿습니다. 반응이 그래요. 어떻게 그게 되냐고, 어떻게 그렇게 됐냐고. 참 진짜 골치 아프고 잘못되면 진짜 빼앗기고 교회 그 공간 뺏기는 거였는데 어떻게 그렇게 됐냐, 이런 반응이 있고요. 또 한 반응은 또 이런 반응도 있어요. 될 게 된 거라고. 그러니까 그 먼저 목사님한테 자기가 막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시작하면 된다고, 그거 어렵지 않으니까 시작하면 된다고 시작하라고 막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거 쉬운 거 되는 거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또 있어요. 절대로 아닙니다. 그 얘기. 정말로 이 어렵고 힘든 일이었습니다. 이게. 그리고 이게 정말 이게 위태위태한 일이었어요. 다 그냥 제3자의 입장에서 봐가지고 그러는 거죠. 근데 진짜 좋은 방법으로 가장 완전한 길로, 하나님 그런 찬양도 있는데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이끌어 주신 하나님의 역사였죠. 다니엘 특별기도회 8차. 저는 이게 될게 된 거야 라고 하는 시각도 있지만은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계획하셔서 차근차근 하나씩 하나씩 기도가 쌓이게 하시고 하나님의 때가 됐을 때 하나님이 쏟아 부으신 거예요.
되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신 거예요. 역사하신 것이죠. 저 그렇게 고백해요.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제가 하는 것은 하나님 첫 번째 저의 사명, 저를 보내신 뜻, 그건 첫 번째 것은 순적하게 하나님께서 정말 그렇게 순적하게 해주셨는데 이제 두 번째입니다. 교회가 살아나게 하시고 우리 교회가 회복되게 하시고 여기서 정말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예수를 믿게 되고 또 고백하는 사람들, 또 주님의 손과 발이 되어서 이루어드리는 그런 강력한 교회, 살아있는 교회가 되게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고 역사해 주세요. 이렇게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 일도 하나님께서 순적하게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렇게 다니엘 특별기도회 시작이 돼서 지금 이제 10차까지 왔는데 이 차라고 하는 게 참 중요한 겁니다. 몇 차? 1차, 2차, 3차, 10차. 10차가 있다는 얘기는 뭐예요? 10차는요, 11차도 있다는 얘기고 12차도 있다, 13차. 이 차라고 하는 거를 마귀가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왜? 계속한다는 뜻이거든요. 진이 무너지고 마귀의 진이 끊어지고 무너질 때까지 계속한다는 거거든요. 여기에 굉장한 강력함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다니엘 특별기도에 이렇게 참여하면서 저는 좀 간편하게 쉽게 부담 없이 참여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까지 그렇게 했는데 그런 생각이 들어요. 쉬운 것도 좋고요, 간편한 것도 좋지만은 그래도 그 와중에서도 내 마음을 좀 구분하는 게 좀 필요하다. 정성을 들이고 마음 씀을 갖고 어떤 일에 대해서 그냥 쉽게 하는 것보다도 진짜 내 마음을 쓰는 그런 좀 노력이 이번에 좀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갑자기 알람 맞춰놓고 그냥 58분에 5시 28분에 딱 맞춰놓고 그때 그냥 갑자기 깨가지고 성경책 펴고 또 일어나지도 않고 버티다가 어떨 땐 그냥 자고 이러지 말고요. 좀 더 일찍 깨가지고 성경도 먼저 피고 또 머리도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을 살피신다고 했잖아요. 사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 그래도 정성을 쓰고 마음도 쓰고 또 여기에 하나님이 은혜의 수단이 되도록, 그렇다면 나는 통로인데 내 마음도 하나의 통로가 되는 건데 그렇다면 좀 마음을 좀 구분하면 좋겠다.
오전에 하시는 분들도 그냥 운전하고 하면서 들으면 되지. 기도도 안 하고 그냥 듣는 것으로 그냥 아유 김 목사님 애쓰는데 좀 도와드려야 되겠다. 그냥 한번 들어드려야지. 이렇게 하지 말고 좀 마음에 마음씀을 갖고 옷매를 여미는 심정을 조금 더 갖고 그렇게 기도할 때에도 적으세요. 적어 놓으세요. 내가 어떤 기도하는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적어놓고 내가 이번 기도회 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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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가지를 하겠다. 그러면 6가지, 7가지를 하겠다. 그렇게 하고서 집중력을 좀 더 갖고요. 그렇게 기도를 하면 좋겠다. 매일매일 빠지지 않고 정한 시간에 좀 정성을 마음을 좀 더 써서 이번 10차 다니엘 기도회에는 이렇게 참여를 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스가랴서의 말씀을 이제 살피는데 제가 또 하나 이번에 좀 마음을 먹은 건 뭐냐면 1차, 2차까지는 제가 원칙을 좀 정한 게 길게 설교하지 말고 10분 이내로 하자, 짧게 하자 그랬거든요. 참 그때 성도들이 많이 얘기를 해줬어요. 짧아서 되게 좋다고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셨는데 점점 길어져가지고 14분 되고 15분 되고 16분 되고 나중에 19분까지 막 가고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짧게 10분 이내로 이번에는 끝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스가랴서 5장의 말씀 이렇게 보면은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래서 매번 내가 기도할 때마다 암송하는 성경 구절이 오늘 이 말씀입니다. 힘으로도 아니요 능으로도 아니요 오직 여호와의 영으로 되리라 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6절의 말씀, 4장 6절의 말씀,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번 다니엘 특별기도의 주제가 7절 말씀인데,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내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예, 큰 산아 장애물이죠. 내가 이루어야 되는 어떤 큰 사역이기도 하고 과업이기도 하고 또 문제거리이기도 할 거예요. 큰 산아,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라 라고 하는 이 위대한 선포가 저는 우리의 삶 가운데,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떤 일을요, 지금은 성전을 재건하는 일이거든요. 스룹바벨에게 주어진 사명은 성전 재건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성전 이제 포로로 돌아와가지고 성전 재건하는 일을 시작을 했어요. 제일 먼저 백성들이 다 마음이 있고요. 또 그 일을 위해서 자기의 돈을 내고요. 의지가 있었어요. 그런데 중단돼 버리게 되었어요. 정치적으로.
그래서 중단되고 14년 동안 그냥 성전 그냥 폐허가 된 채로 중단된 채로 있다가 다시 하나님께서 성전을 지라, 네가 완성하라 하는데 스룹바벨도 의지가 없고 백성들도 의지가 없거든요. 이게 되겠나? 이게 될까 과연? 이 엄청난 일을 할 수 있을까 우리가? 못한다. 이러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스룹바벨에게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이 이겁니다. 그거는 너희들의 힘으로 되는 거 아니고 너희들의 능력으로 되는 거 아니라 나의 영으로 하겠다. 이런 말씀이에요. 모세에게 너 내 백성들 인도해 내라. 바로에게 가서 협상하라 라고 떨기나무 가운데, 불타는 떨기나무 가운데 모세를 부르셨잖아요. 그때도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네 힘으로 하라는 거 아니다. 너의 능력으로 하라는 것도 아니다. 떨기나무에 불 붙은 거 보여주셨잖아요. 떨기나무는 타지 않고 성령의 불이 막 타고 있었잖아요. 성령이 타셨잖아요. 네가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하는 거야. 성령의 불이 불타가지고 내가 할 거야. 하나님이 자기의 의지를 밝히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도 전 그렇다라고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시는 일에 대해서는 그는 힘으로 되는 거 아니고 능력으로 되는 거 아니라 너 돈으로 되는 거 아니다. 돈 있다고 해서 되는 거 아니야. 너에게 의지 있다고 해서 되는 거 아니야. 권력 있다고 해서 되는 거 아니야. 내가 내 영으로 할 거야. 이런 하나님의 의지를 밝히시는 부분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위대한 일과 또 여러분에게 주신 일들 이룸에 있어서 하나님의 영으로 한다는 그런 오늘 이 말씀을요, 붙들게 되기를 바랍니다. 쉽게 절망하지 마시고 자꾸 내가 하려고 하다가 보니까 낙심하고 그러지 마시고 믿음 생활도 내가 막 그냥 한번 더 열정적으로 하려고 하나님께 좀 해봐야 되겠다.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으로 성령을 의지해서 성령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루시는 귀한 역사와 능력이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